안녕하세요, 박도입니다. 오늘 그냥 산책 났어요. 아빠도 옆에 있고요. 옆에 동원이. 자, 동원.
잠깐만요. 몸 좀 풀고. 방금 연습이었어요. 모아뛰기로 몸 좀 풀어볼게요.
팔 좀 이렇게 모아. 팔을 좀 모아. 붕 뜨잖아, 공 술이. 팔을 좀 모으라고 이렇게. 그렇지. 그렇지. 다시 천천히.
아, 좀 동안 제대로 해봐.
잠깐만. 안 돼.
좀 쉬면 다시 다시. 좀 쉬었다가.
자,
하나, 둘. 팔이 너무 위로 있잖아. 일로 와. 어디가?
안 한대.
아니 왜?
여덟 개 뛰었단
형아 킥보드 치러 가자.
오케이.
꺼.
유튜브 아니 아직도 유튜브. 아, 박동원 유튜브 찍는 참 좋아해요.
그렇지. 오. 오케이, 세 개.
자, 이제 갑시다.
아빠 얼굴 하지 마라.
얼공 안 합니다. 여러분, 얼공 하고 싶어도 안 돼요. 그래도 같이 곁에 있어주면 <laughs> 아빠 정말.
얼굴 하지 마라.
아, 잠깐만.
잠깐만 스톱.
아, 뭐 어떻게 하는 안 되겠다. 그냥 이렇게 이렇게만 해요. 안 된단 말이야.
걸어서 일본에 갈 때까지 둘이서 걸어가자.